경기 시작됐습니다.
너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너 제법이구나.
제법이잖아.
아, 아, 내 실수. 다음에도 부탁해.
나쁘지 않군.
아쉬운 건 저쪽일걸?
아쉬운 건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실력이 보통이 아니군요.
나쁘지 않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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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실수.
너 제법이구나?
달려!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나이스 패스!
어? 나쁜 플레이는 아니었어요.
아쉬운 건 저쪽일걸?
인상 깊은 패스였어.
너무 깔끔한걸요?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아쉬운 건 제법이구나?
패스였어.
저쪽일걸?
퍼펙트 패스예요.
아쉬운 건 저쪽일걸?
좋아, 믿고
아직
훈련이 잘 되어 있군.
맡길게.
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제법이구나.
달려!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너 제법이구나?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훈련이 잘 되어 있군.
달려!
오, 좀 멋있는데?
달려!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오, 좀 멋있는데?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나쁘지 않군.
너무 깔끔한걸요?
아쉬운 건 저쪽일걸?
나이스 패스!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나이스 패스!
오, 좀 멋있는데?
너 제법이구나?
고백을 했는데, 아, 씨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좋아, 좋아. 계속 그렇게만 해줘.
하, 이게 아닌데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오, 방금 뭐야?
내게 맡겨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좋아, 믿고 맡길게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실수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오, 좀 멋있는데?
나이스 패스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 너 제법이구나?
달려! 간다!
하, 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좋아, 믿고 맡길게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제법이구나? 너
나이스 패스.
오, 좀 멋있는데?
제법이구나? 제법이구나? 아, 이게 아닌데.
아, 뭐야, 갑자기 흐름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달려!
찌야.
아주 좋은 패스였어.
아, 이게 아닌데.
그래, 잘했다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
아직 경기는 끝나지
오, 방금
운명이야.
않았어.
뭐야?
제법이구나?
이건 칭찬할 만한데요?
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전반전 종료됩니다.
너, 너
좋아, 믿고 맡길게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제법이구나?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아주 좋은 패스였어.
하, 이게 아닌데.
넘버 텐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
아직
음.
운명이야.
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나이스 패스.
너 제법이구나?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너 제법이구나?
뭐, <laughs> 제법이잖아.
하, 이게 아닌데. 너 제법이구나? 하, 이게 아닌데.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나쁘지 않군.
나이스 패스.
그래, 잘했다.
너 제법이구나? 너 제법이구나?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다음에도 부탁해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어시스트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한다, 들.
하, 너 이게 제법이구나.
제법이구나. 오, 방금 뭐야?
너와 잘 맞을 것 같은
너 제법.
오,
운명이야.
군더더기 없는 패스였어.
나이스.
나이스 패스.
너 제법이구나.
나쁘지 않고.
아쉬운 건 저쪽일 제법이구나.
너 걸?
다음에도 부탁해. 내게 맡겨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너 제법이구나.
아직 경기는 끝나지
너 제법이구나.
좋아, 믿고 맡길게.
않았어. 하, 이게 아닌데.
아주 좋은 패스였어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나이스 패스.
어쩔 수 없었던
실력이 보통이 아니군요.
제법이잖아.
운명이야.
아, 아, <laughs> 아, 내 실수.
하, 이게 아닌데.
<laughs> 제법이잖아.
지렸다, 지렸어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아, 내가 실, 실점을 너무 쉽게 했다. 이, 와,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아쉬운 건 아쉬운 건 저쪽일걸?
저쪽일걸?
아, 뭐해? 아, 나 미친 거 아니야?
좋아, 믿고 맡길게.
나이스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오, 좀 멋있는데?
이제 좀 정신이 드네.
나이스 패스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재능이 없으면 노력이라도 해야.
포기하지 말고 해보자. 홈팀 넘버 팔.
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 미드필더. 아주 좋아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Nice 패스. Nice 패스.
그래, 잘했다.
너 아쉬운 건 저쪽일걸?
제법이구나.
그렇지, 그렇게.
하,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이게 아닌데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너 나와 잘 맞을 것 같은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아, 이게 아닌데.
운명이야.
까비, 까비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ten.
너 제법이구나.
움직여, 많이 움직여.
미드필더.
달려!
수비, 수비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수비 벌려. 좋아, 좋아.
다음엔 실수하지 않을 거예요.
수비 좋아.
하, 이게 아닌데.
미드 올라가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패스 좋아.
수비 올려.
나이스 블록.
하, 이게 아닌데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너 이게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제법이구나.
아닌데.
공 쫓지 마.
너 제법이구나.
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야,
공격 받아줘.
간다.
날 좀 줘라.
인상 깊은 패스였어. 너 제법이구나.
어쩔 수 없었던 저쪽일걸?
아쉬운 건 운명이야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나쁘지 않군.
너 제법이구나.
수비 라인 올려.
아주 좋아.
달려.
좋아, 좋아.
달려.
아, 잘한다.
달려.
내게 맡겨.
달려.
나이스 컷. 패스 좀 해. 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잘 잡았어. 울지 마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좋아, 좋아. 느낌 좋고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키보드 설정 완료.
나이스 패스.
나이스 패스!
달려!
인상 깊은 패스였어.
<laughs> 너무 깔끔한걸요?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 나이스 패스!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큰일 날 뻔했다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너 제법이구나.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볼 선언됩니다.
너 제법이구나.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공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너와 잘 맞을 것
같은 운명이야.
Away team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진짜 제법이잖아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내 능력으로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제법이구나.
Number ten. 미드필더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너, 너,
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제법이구나. 인상 깊은 패스였어. 하, 이게 아닌데. 너 제법이구나.
오, 방금 뭐야?
너 제법이구나.
인상 깊은 패스였어. 아빠!
너 제법이구나. 하, 이게 아닌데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나쁘지 않군.
나이스 패스!
페널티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군더더기 없는 패스였어.
인상 깊은 패스였어. 너 인상 깊은 패스였어.
제법이구나?
나이스 패스! 아쉬운 건 저쪽일.
걸?
너 제법이구나.
내게 맡겨.
똑바로 줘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이게 아니야.
제법이잖아.
어시스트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지렸다.
Away team. Number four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아주 좋아. 아, 잘한다.
홈팀. Throw-in.
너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제법이구나.
Number four.
너 제법이구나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홈팀.
좋아.
Away.
바로 그거야.
Number eleven.
그렇지.
Midfielder.
그거 하지 말라니까. 뭐 하는 거야?
경기 끝나.